안녕하세요. BadGirl Life Style의 별담이에요. 오늘 해볼 이야기는 재회 이야기인데 어떤 거냐면 제가 반년 만에 <laughs> 재회를 성공한 팁 같은 것들을 알려드리려고 해요. 제가 저번에 재회 영상을 올리고 나서 되게 많은 질문을 받았어요. 그래서 쌤 어떻게 재회했어? 그러니까 쌤이 찾아간 거 말고 쌤이 찾아가기 전에 생각들이나 감정들 그리고 재회를 하기 위해서 노력했던 어떤 팁들이 뭐가 있어? 라는 질문을 그 이후에 만나는 사람들한테마다 다 들었었어요. 그래서 오늘 이거에 대해서 한번 이제 영상을 찍어보려고 하는데 좀 편안하게 이야기를 해보려고 해요. 그래서 지금부터 반년 동안 재회를 준비했던 과정들에 대해서 재회를 할 수 있는 팁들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이 팁은요, 굉장히 정말 유용하고요. 거의 저는 99%의 확률로 가능한 모든 재회를 가능하게 만들 수 있는 팁이라고 생각을 해요. 첫 번째로 헤어지고 이거 늘 제가 얘기하는 건데 제 삶을 잘 살았어요, 정말로. 그러니까 헤어지고 다음날 너무 슬프긴 했어요. 아니, 당일부터 너무 슬펐어요. 너무 슬프고 눈물 나고 밥도 못 구녕으로 넘어가진 않는데 일단 제가 뭐라도 해야 되는 거예요. 배운 게 있고 나는 재회를 여태 수강생들한테 알려주기도 했었고 내가 알고 있는 지식들이 있기 때문에 내가 매달리면 안 된다라는 생각을 알게 모르게 자동적으로 자연적으로 인지를 하고 있었어요. 그러니까 자연적으로 이 상황들을 알고 있으니까 이 재회를 하려면 일단 내가 뭔가 노력을 해야 되겠구나, 내 삶을 달리 살아야 되겠구나라는 생각을 했던 게 첫 번째였던 것 같아요. 특히나 제 남자친구는 주변에 여자들이 많은 직업을 가지고 있었고 남자친구는 연애 컨설턴트라는 직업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저는 여기에 약간 특수성을 부여하긴 했었어요. 다른 남자들과 달라서 재회하기 힘들지 않을까라는 특수성을 약간 부여는 하기는 했지만 사실 이런 특수성은 필요가 없었어요. 그러니까 제가 재회를 하면서 느꼈던 거예요. 헤어지고 약간 이런 감정들이 느껴져요. 슬픔, 분노, 회개, 자책, 그리고 그리움, 이런 5단계가 번갈아 가면서 오기 시작하는 거예요. 헤어지고서 너무 슬퍼요. 그러니까 자책할 시간도 없어. 그냥 너무 슬프고 속상하고 이 상황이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고, 근데 이 새끼가 뭔데 나한테 헤어지자고 했지라는 분노가 막 들어요. 분노가 들면서 이 사람이 나한테 잘해줬던 회개의 단계가 오기 시작해요. 그러면서 내가 왜 그때 이런 것들을 못해줬을까, 잘해줘서 노력했었어야 됐는데 다 나 때문이야 라는 회개와 자책의 시간이 오는데, 대부분 요 타임 때 연락들 하셔가지고 제일 망치거든요. 요 타임 때 마음을 정말 잘 다스려야 돼요. 저는 이 회개와 자책의 시간 때 마음을 정말 잘 다스렸어요. 이 회개와 자책의 시간 때 사람들을 많이 만나러 다녔어요. 친구들을 많이 만나러 다녔는데 이 회개와 자책을 <laughs> 스스로 집에서 가만히 울면서 하게 되면요, 정말 감정의 노예가 되어버릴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기분 전환을 하러 밖으로 나갔어요. 친구를 만나지 못할 때는 쇼핑몰이라던가 예를 들어서 쇼핑몰 같은 데를 돌아다니면서 옷 같은 것들을 입어보고 예쁜 사진을 찍어서 업데이트를 한다거나 혼자 예쁜 카페에 가서 커피를 마시고 예쁜 식당에 가서 밥을 먹는다던가, 그러니까 혼자 정말 많은 것들을 했었어요. 서점에 가서 책을 본다던가, 그러니까 자기 개발에 약간 더 많은 집중을 그때는 했었어요. 헤어지고 한 달 정도는 자기 개발에 굉장한 집중을 했던 것 같아요. 다이어트, 운동, 그러니까 평소에 남자친구와 만날 때 하지 않았던 것들을 되게 많이 했었어요. 어느 날은 갑자기 굉장히 초췌한 모습으로 플랭크를 이제 시간을 버티고 있는 영상을 찍어서 인스타에 올리기도 했었어요. 근데 사실 제가 남자친구랑 사귈 때 이런 영상을 올려보거나 한 적이 없었거든요, 전혀. 그러니까 여러 가지 새로운 것들을 하는 것들을 굉장히 많이 보여줬던 것 같아요. 호텔 가서 밥 먹는 사진 같은 거라던가, 좋은 곳 가서 밥 먹는 사진이라던가, 누군가가 사진을 찍어줄 때 진짜 환하게 웃고 있는 얼굴이라던가, 한강에 가서 누군가와 데이트하고 있는 사진이라던가, 그러니까 이 데이트가 누군가 꼭 옆에 이렇게 팔짱 끼고 데이트하는 게 아니라 마치 데이트를 하는 것 같은 사진이었어요. 여러분 그거 아세요? 누군가가 누군가의 사진을 찍어줄 때 애정이 담긴 사진들은요, 여러 사람이 다 알아볼 수 있어요. 그러니까 그때 제 친구가 저를 되게 애정이 담겨서 사진을 찍어줬었어요. 각도를 잡아서 예쁘게 최대한 잘 나오게 정말 찍사 수준으로 사진을 찍어줬거든요. 이 친구의 애정이 담긴 사진들을 SNS에 업로드를 했고, 이 애정이 담긴 사진들은 누가 봐도 이 여자한테 애정이 있고 좋은 마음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찍어준 사진인 거예요. 그런 것들이 이 상대가 여자인지 남자인지 모르겠지만 데이트하는 느낌 등이나 여러 남자들이 옆에 있는 사진들, 양옆에 남자들이 같이 양옆에 남자들을 두고 홍일점이 된 사진들을 올리게 되면, 아, 이 여자는 어떤 남자에게 굉장히 애정을 받고 있고 이 여자가 이 여자에게 굉장히 애정이 있는 남자가 찍어준 사진이구나 라는 인식이 굉장히 스멀스멀 생겨요. 약간 선입견 같은 이런 것들이 생겨요. 이런 선입견들을 일단 만들어줬어요. 남자친구가 생기진 않았지만 나는 다른 남자들을 만날 수 있고 다른 남자들이 날 이렇게 애정어리게 보고 있어 라는 뉘앙스들을 미친 듯이 풍겼던 것 같아요. 그리고 쇼핑몰 가서 되게 핏이 잘 나온 전신 사진 같은 것들을 올리면서 나의 몸에 신체에 있는 변화들, 나의 외모에 있는 변화들, 나의 취미생활에 있는 변화들을 꾸준히 업로드를 했어요. 예를 들어 운동을 하면서 몸매를 가꾸는 듯한 사진을 지속적으로 보여줬고, 그 와중에 서적을 보고 좋은 노래가 있으면 좋은 노래를 공유한다거나 좋은 사람들과 밥을 먹고 좋은 곳에 갔던 것들, 남자친구와는 가지 않았던 것들을 하는 것들, 이런 것들에 대한 사진을 늘 꾸준하게 업로드를 계속 계속 지속적으로 했었어요. 이렇게 지속적으로 업로드를 하면서 저를 정말 많이 다스렸던 것 같아요.
제가 화병이 났었어요. 진짜로 화병이 나가지고 피부가 싹 뒤집어진 거예요. 헤어진 반년 동안 얼굴이 진짜 이로 말을 하지 못할 정도로 피부과에 갔더니 화농성 여드름이라는 거예요. 저는 중학교 때도 여드름이 나보지 않았었던 앤데 화농성 여드름이라고 하면서 여기 피부가 이렇게 쫙 다 뒤집어져가지고 여기가 늘 오돌토돌 오돌토돌 했는데 약간 물집 잡힌 것처럼 오돌토돌 오돌토돌 했었어요. 그 정도로 피부 상태까지 최악으로 갔고 마음이 정말 좋지 않았었어요. 근데 모든 사람들이 봤을 때 저는 되게 좋아 보였었어요. 정말 잘 살고 있었고 헤어지고 나서도 아무렇지 않게 잘 사는 사람처럼 보였었어요. 제가 그런 상황들을 꾸준하게 만들었어요. 물론 이 과정 중에 마인드 컨트롤이 굉장히 많이 필요했었어요. 그런데 저는 다행히도 주변에 좋은 사람들이 굉장히 많았었어요. 제가 여러분들한테 재회를 하지 말아라고 이야기를 하지 않는 이유는요. 어떤 댓글에 이런 게 있었더라고요. 다른 사람들은 재회를 하지 말라고 그러는데 그래도 재회를 하지 말라고 하지 않아서 너무 좋다라는 댓글이 하나 있었어요. 제가 여러분한테 재회를 하지 말라고 이야기를 하지 않는 이유는 한 명이라도 재회를 적극 밀어주는 사람이 있으면 재회는 용기가 생겨요. 그러니까 제가 그런 케이스였거든요. 제 주변 지인들은 저의 재회를 절대 막지 않았어요. 제가 재회를 하겠다고 했을 때 그래 해봐, 네가 원하면 해봐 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하다못해 저희 엄마도 네가 그렇게 못 잊겠고 좋으면 찾아가서 매달려서라도 만나봐 라고 이야기를 할 정도로 제 주변 사람들은 제 재회를 적극 추천해줬고 용기를 줬었어요. 너는 할 수 있을 거야. 너 같은 여자 없지. 만약에 걔가 너를 거절하더라도 너한테 문제가 있는 게 아니야. 그냥 너처럼 괜찮은 여자 못 알아보는 걔가 문제야. 걔가 만약에 또 거절을 해서 재회를 성공하지 못하더라도 괜찮아, 걱정하지 마. 내가 여러 남자들 너한테 소개시켜줄게. 늘 준비되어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 이렇게 이야기를 해주는 사람들이 많았어요. 그러니까 너무 든든했어요. 누구 하나도 막 그 새끼 만나지 마. 걔는 별로야. 그래, 걔 만날 때 네가 힘든 것 같더라. 이런 식으로 저의 자존감을 깎아내리거나 저와 그 사람의 만남에 대해서 좋지 않게 생각하고 비하한다거나 했던 사람은 없었어요. 되려 그래, 너 같은 여자를 놓친 걔가 잘못된 거지. 그런데 그런 너 같은 여자가 그 남자를 다시 만나겠다 그러면 나는 재회를 응원할게 라고 해줬던 사람들이 너무 많았어요. 다시 한번 감사드려요. 그래서 제 재회가 성공했을 때 정말 축하해 주셨던 분들이 너무너무 많았어요. 그런데 이게 정말 큰 힘이 돼요. 내 재회를 누군가가 늘 부정적으로 얘기하고 왜 그런 새끼를 만나려고 그래? 그런 새끼를 만나면 똥차를 만나면 너도 똥차가 되는 거야. 이렇게만 얘기를 하는 사람들이 많으면요, 자존감이 자꾸 깎여요. 내가 이것밖에 안 돼서 이렇게 이별을 당했고 헤어지게 됐고 내 재회는 망할 거야. 그리고 저 남자도 나를 싫어하는 이유가 다 있었어. 라는 생각들과 동시에 재회를 하지 말라는 사람들이 많아지면요, 더 재회를 하고 싶어져요.
내가 더 어떻게든 쟤를 만나고 싶어져요. 왜냐면 사람은요, 누군가가 나에게 소중했던 사람을 부정적으로 이야기를 하면 내가 욕하는 건 괜찮지만 타인이 부정적으로 이야기를 하고 그를 욕하게 되면 괜히 그한테 미안해지고 죄책감이 들면서 그가 나한테 잘해줬던 감정들, 긍정적이었던 생각들이 더 많이 떠오르기 때문에 더 많이 재회를 하고 싶어지고, 이때 여자들이 후폭풍이 되게 많이 와요. 지인들이 내 남자친구, 헤어진 남자친구 욕하면서 재회하지 말라 그러면 현타 오면서 후폭풍이 좀 굉장히 많이 와요. 되려 더 그리워지고 욕하다가도 그래 그럼 이 새끼는 잘 사는지 한번 볼까 라면서 SNS에 뒤져본다거나 이런 상황이 정말 빈번해요. 그래서 제 주변에는 제 재회를 방해했다는 표현이 맞죠? 방해를 했던 사람들도 많았지만 제 재회를 지지했던 사람들이 굉장히 많았기 때문에 이 지지가 얼마나 큰 힘이 되는 건지 저는 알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재회를 추천드리지 않고 재회를 할 수 있으면 하라는 주의예요. 그리고 재회를 하고 여러분들이 직접 겪어보셔야 알아요. 이 남자가 정말 괜찮은 남자인지 아닌 남자인지, 우린 정말 인연인지 아닌지는 내가 다시 한번 직접 겪어보고 상황을 종료시키는 게 훨씬 깔끔하지, 타인에 의해서 누군가에 의해서 아무것도 해보지 않고 후회만 하게 되는 일은 만들지 않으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저는 첫 번째로 일단 제 삶을 열심히 살면서, 두 번째로 저의 재회를 응원해주는 사람들의 버프를 받아서 재회를 천천히 준비를 하게 됐어요. 그러면서 동시에 저를 가꾸는 것도 사실 게을리하지 않았어요. 이게 헤어지고 나면 굉장히 우울해요, 기분이. 우울하지 왜 안 우울하겠어요. 내 세상 같던 사람이, 늘 옆에 있던 사람이, 매일 전화하던 사람이 내 옆에 없는데 얼마나 우울하겠어요. 근데 이런 우울함을 굉장히 빨리 떨치려고 노력을 했던 것 같아요. 이때 되게 우울함과 무기력함이 동시에 오게 되거든요. 이 무기력함과 우울함을 여러분이 잘 이겨내셔야 돼요. 어떻게 이겨내냐면 밖으로 그냥 무조건 나가세요. 나가기 싫어도 나가세요. 친구를 만나기 싫어도 나가셔야 돼요. 기분 전환을 꾸준히 계속 해주셔야 돼요. 이게 무기력하고 우울함을 계속 품 안에 안고 있고 집에 누워만 있고 집에서 잠만 자고 있으면요, 계속 땅끝으로 깔아앉게 되고 계속 내 마음만 힘들고 지치게 돼요. 조금이라도 계속해서 기분 전환을 해야지 이 무기력함과 우울함을 이겨내면서 내 스스로의 발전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저는 우울하거나 무기력하면 무조건 나갔어요. 잠자는 시간 빼고는 무조건 밖에 있었어요. 못 마시는 술도 마셔보고, 아니면 집에서 술을 훌쩍훌쩍 마셔보기도 하고, 하다못해 집 앞 근처 공원에 가서 노래를 들으면서 멍하니 있더라도 기분 전환할 수 있게 바깥으로 나가서 여러 가지 내 기분들을 환기시키는 행동들을 지속적으로 쭉 했었어요. 그리고 이것들이 연결되어서 내가 조금 더 잘 살고 있는 것처럼 보여졌었어요. 그리고 제가 또 재회를 준비할 때 했었던 것 중에 하나는 나는 정말 괜찮은 사람이다를 세뇌시키듯이 강요했어요. 나는 괜찮은 여자야. 멋있는 여자야. 정말 괜찮은 여자야. 사실 제가 헤어지고 약간 트라우마 같은 게 있었어요. 그러니까 어떤 거냐면 제가 직업이 본업이 무당이잖아요. 저는 제 직업의 프라이드가 굉장히 높아요. 저는 제 직업을 숨겨본 적도 없고 숨기고 남자를 만나지도 않아요. 그런데 헤어지고 나서 괜시리 내 직업이 문제인가? 라는 생각이 들어서 직업에 대한 자존감이 굉장히 떨어져서 누군가에게 내 직업을 말하는 게 되게 무섭고 두려웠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스스로 바닥으로 떨어져 가고 있는 제 모습이 너무 싫어서 제 스스로의 자존감을 굉장히 크게 올려줬었어요. 직업은 문제가 아니야. 그냥 상황이 안 맞았고 조건이 안 맞았고 그냥 그 남자가 내 진가를 몰랐을 뿐이고 나는 누가 말하듯 누가 말해도 굉장히 좋은 여자고 멋진 남자를 만날 수 있는 굉장히 괜찮은 여자야. 왜? 실제로 나는 그런 성격을 가지고 있는 여자고 주변에서 누구도 어떤 남자도 나를 평가할 때 넌 별로야 라는 이야기를 하지 않았고 나는 늘 괜찮은 여자다라는 인식을 만들어내는 이런 과정들을 겪었어요. 이런 과정들을 만들었던 것 중에 제가 많이 효과 봤던 건 나가서 남자를 만나는 거예요. 나가서 남자를 만날 때 이런 효과를 진짜 많이 봤어요. 되게 예쁨 받고 누구든 나를 좋아해주고 내가 하는 거에 대해서 오구오구 해주고 괜찮다 해주고 잘했다라고 칭찬해주는 사람들이 많으면 많을수록 저는 더 자존감이 올라갔던 것 같아요. 물론 이거 하나로 자존감을 올리면 안 되겠지만 저에게는 도움이 되었던 부분 중에 하나이기도 해요. 그래서 나가서 남자를 많이 만나보세요. 그리고 저는 이때 죄책감이 안 들었어요. 저는 나가서 남자를 만날 때 마지노선을 정해요. 스킨십에 대한 마지노선 같은 거 최대한 내가 내 스스로 죄책감이 들지 않을 정도의 마지노선을 정해두는데 만나서 스킨십을 진하게 하지 않는 것, 그것까지가 내 마지노선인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는 남자친구가 있던 없던 재회를 하든 안 하든 그냥 저의 기준이 있어요. 아무리 술을 먹고 이성을 잃었어도 하지 말아야 되는 스킨십의 기준들이 있기 때문에 저는 그 기준을 벗어나지 않는 한에서는 열심히 놀았던 것 같아요. 제가 이런 과정들을 만들어가면서 할 수 있던 것들이 매달리거나 이런 것들은 할 수가 없었어요. 왜냐면 매달리는 순간 모든 게 끝날 것 같다라는 생각을 했기 때문에 절대 매달릴 수는 없었고 대신 존버를 선택했어요. 내가 이렇게 기다리다가 내 자신이 생겼을 때 가서 연락을 하고 만나보자. 물론 지금 너무 힘들고 속상하고 화병나서 막 얼굴 다 뒤집어져서 태어나서 처음으로 피부과도 가서 약도 지어 먹어보고 하고 있는 와중이었지만 그래도 내가 조금 더 내 스스로 이 재회를 성공시킬 수 있다라는 자신감이 들고 이 남자가 나와의 재회를 수락하지 않더라도 내가 다른 남자를 만나서 더 행복할 수 있다라는 자신이 들기 전까지 좀 기다리자라는 생각이 사실은 더 강해서 재회를 기다리고 기다리고 기다렸다가 버텼다가 이제 재회의 각이 나오는 상황들을 입수를 했죠. 이 재회의 각이 나오는 상황들이 있었는데 이 재회의 각이 나오는 상황들이 뭐였냐면요. 바로 이거는 제가 다음 영상 2탄에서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오늘은 시간상 영상이 너무 길어져서 길어지면 늘어지고 재미없어지기 때문에 이건 제가 다음 2탄에서 어떤 재회의 신호들이 왔었는지, 그리고 이걸 어떻게 잡아채서 재회를 하게 됐는지 2탄에서 다시 재회의 팁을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해요. 안녕.